다 함께 묵상하심으로 5월 13일 새벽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에게 새날을 허락해 주시고 이렇게 하루의 삶의 시작을 예배와 말씀으로 시작하게 하신 주님의 은혜에 감사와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오늘도 살아가는 가운데 만나게 되는 모든 희노애락들 주님께 질문하며 주님께 찬양하며 또 주님께 회개하며 오늘도 주님 앞에 존귀한 거룩한 산제물로서의 삶을 살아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기도 제목들을 들고 나왔는데 아버지 하나님만 우리의 삶의 주관자이시며 문제의 진정한 해결자이심을 믿습니다. 맡기고 간구합니다. 이 새벽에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46장, 446장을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446장입니다. 짐성 외에는 참 기쁨 없도다. 날 사랑하신 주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나 주께 왔으니 복 주시옵소서. 주 함께 계시면 그 시험이 기네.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주 떠나가시면 내 생명 어때니? 기쁘나 슬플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그 귀한 언약을 이루어 주시고 주 명령 따를 때 늘 계시옵소서. 기쁘고 기쁘도다 항상 기쁘도다. 나 주께 왔사오니 복 주옵소서. 아멘. 오늘 통독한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욥기서입니다. 욥기서 10장, 11장, 12장입니다. 욥기서 10장, 11장, 12장 한 절씩 교독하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10장 1절을 봉독하겠습니다. 내 영혼이 살기에 곤비하니 내 불평을 토로하고 내 마음이 괴로운 대로 말하리라.
내가 하나님께 아뢰오리니 나를 정죄하지 마시옵고 무슨 까닭으로 나와 더불어 변론하시는지 내게 알게 하옵소서.
주께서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을 학대하시며 멸시하시고 악인의 꾀에 빛을 비추시기를 선히 여기시나이까.
주께도 육신의 눈이 있나이까? 주께서 사람처럼 보시나이까?
주의 날이 어찌 사람의 날과 같으며 주의 해가 어찌 인생의 해와 같기로.
나의 허물을 찾으시며 나의 죄를 들추어 내시나이까?
주께서는 내가 악하지 않은 줄을 아시나이다. 주의 손에서 나를 벗어나게 할 자도 없나이다.
주의 손으로 나를 빚으셨으며 만드셨는데 이제 나를 멸하시나이다.
기억하옵소서. 주께서 내 몸 지으시기를 흙을 뭉치듯 하셨거늘 다시 나를 티끌로 돌려보내려 하시나이까.
주께서 나를 적과 같이 쏟으셨으며 엉긴 젖처럼 엉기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피부와 살을 내게 입히시며 뼈와 힘줄로 나를 엮으시고
생명과 은혜를 내게 주시고 나를 보살피심으로 내 영을 지키셨나이다.
그러한데 주께서 이것들을 마음에 품으셨나이다. 이 뜻이 주께 있는 줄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범죄하면 주께서 나를 죄인으로 인정하시고 내 죄악을 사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내가 악하면 화가 있을 것이오며 내가 의로울지라도 머리를 들지 못하는 것은 내 속에 부끄러움이 가득하고 내 환난을 내 눈이 보기 때문이니이다.
내가 머리를 높이 들면 주께서 젊은 사자처럼 나를 사냥하시며 내게 주의 놀라움을 다시 나타내시나이다.
주께서 자주자주 증거하는 자를 바꾸어 나를 치시며 나를 향하여 진노를 더하시니 군대가 번갈아가서 치는 것 같으니이다.
주께서 나를 태에서 나오게 하셨음은 어찌함이니이까. 그렇지 아니하셨더라면 내가 기운이 끊어져 아무 눈에도 보이지 아니하였을 것이라.
있어도 없던 것 같이 되어서 태에서 바로 무덤으로 옮겨졌으리이다.
내 날은 적지 아니하리이까. 그런즉 그치시고 나를 버려두사 잠시나마 평안하게 하시되.
내가 돌아오지 못할 땅, 곧 어둡고 죽음의 그늘진 땅으로 가기 전에 그리하옵소서.
땅은 어두워서 흑암 같고 죽음의 그늘이 져서 아무 구별이 없고 광명도 흑암 같으니이다.
나아마 사람 소발이 대답하여 이르되
말이 많으니 어찌 대답이 없으랴. 말이 많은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함을 얻겠느냐.
네 자랑하는 말이 어떻게 사람으로 잠잠하게 하겠으며 네가 비웃으면 어찌 너를 부끄럽게 할 사람이 없겠느냐.
네 말에 의하면 내 도는 정결하고 나는 주께서 보시기에 깨끗하다 하는구나.
하나님은 말씀을 내시며 너를 향하여 입을 여시고
지혜의 오묘함으로 내게 보이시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의 지식이 광대하심이라. 하나님께서 너로 하여금 너의 죄를 잊게 하여 주셨음을 알라.
네가 하나님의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전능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
하늘보다 높으시니 내가 무엇을 하겠으며 스올보다 깊으시니 내가 어찌 알겠느냐.
그의 크심은 땅보다 길고 바다보다 넓으니라.
하나님이 두루 다니시며 사람을 잡아 가두시고 재판을 여시면 누가 능히 막을 소냐.
하나님은 허망한 사람을 아시나니 악한 일은 상관하지 않으시는 듯하나 다 보시느니라.
허망한 사람은 지각이 없나니 그의 출생함이 들나귀 새끼 같으니라.
만일 네가 마음을 바로 정하고 주를 향하여 손을 들 때에
네 손에 죄악이 있거든 멀리 버리라. 불의가 네 장막에 있지 못하게 하라.
그리하면 네가 반드시 흠없는 얼굴을 들게 되고 굳게 서서 두려움이 없으리니
곧 네 환난을 잊을 것이라. 네가 기억할지라도 물이 흘러감 같을 것이며
네 생명의 날이 대낮보다 밝으리니 어둠이 있다 할지라도 아침과 같이 될 것이요.
네가 희망이 있으므로 안전할 것이며 두루 살펴보고 평안히 쉬리라.
네가 누워도 두렵게 할 자가 없겠고 많은 사람이 네게 은혜를 구하리라.
그러나 악한 자들은 눈이 어두워서 도망할 곳을 찾지 못하리니 그들의 희망은 숨을 거두는 것이니라.
욥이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만 참으로 백성이로구나. 너희가 죽으면 지혜도 죽겠구나.
나도 너희같이 생각이 있어 너희만 못하지 아니하니 그 같은 일을 누가 알지 못하겠느냐.
하나님께 불러 아뢰어 들으심을 입은 내가 이웃에게 웃음거리가 되었으니 의롭고 온전한 자가 조롱거리가 되었구나.
평안한 자의 마음은 재앙을 멸시하나 재앙이 실족하는 자를 기다리는구나.
강도의 장막은 형통하고 하나님을 진노하게 하는 자는 평안하니 하나님이 그의 손에 후히 주심이니라.
이제 모든 짐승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네게 가르치리라. 공중의 새에게 물어보라. 그것들이 또한 네게 말하리라.
땅에게 말하라. 네게 가르치리라. 바다의 고기도 네게 설명하리라.
이것들 중에 어느 것이 여호와의 손이 이를 행하신 줄을 알지 못하랴.
모든 생물의 생명과 모든 사람의 육신의 목숨이 다 그의 손에 있느니라.
입이 음식의 맛을 구별함 같이 귀가 말을 분간하지 아니하느냐.
늙은 자에게는 지혜가 있고 장수하는 자에게는 명철이 있느니라.
지혜와 권능이 하나님께 있고 계략과 명철도 그에게 속하였나니
그가 허르신즉 다시 세울 수 없고 사람을 가두신즉 놓아주지 못하느니라.
그가 물을 막으신즉 곧 마르고 물을 보내신즉 곧 땅을 뒤집나니
능력과 지혜가 그에게 있고 속은 자와 속이는 자가 다 그에게 속하였으므로
모사를 벌거벗겨 끌어가시며 재판장을 어리석은 자가 되게 하시며
왕들이 맨 것을 풀어 그들의 허리를 동이시며
제사장들을 벌거벗겨 끌어가시고 권력 있는 자를 넘어뜨리시며
충성된 사람들의 말을 물리치시며 늙은 자들의 판단을 빼앗으시며
귀인들에게 멸시를 쏟으시며 강한 자의 띠를 푸시며
어두운 가운데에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민족들을 커지게도 하시고 다시 멸하기도 하시며 민족들을 널리 퍼지게도 하시고 다시 끌려가게도 하시며
만민의 우두머리들의 총명을 빼앗으시고 그들을 길 없는 거친 들에서 방황하게 하시며
다 함께 읽겠습니다. 빛 없이 캄캄한 데를 더듬게 하시며 취한 사람같이 비틀거리게 하시느니라. 아멘. 네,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새번역 성경으로 통독을 하고 있는데요. 욥기서를 읽다 보면 눈에 띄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물음표가 참 많이 기록이 되어 있죠. 오늘 본문 10장도 마찬가지인데 새번역 성경으로 보면 11개의 물음표가 표기되어 있습니다. 잘 모르겠다는 것이죠. 내 이성과 상식으로는 하나님의 섭리가 도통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욥이 하나님을 향해서 계속해서 질문하는 모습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신앙이란 무엇인가? 여러분, 신앙이 무엇입니까? 오늘 설교의 주제에 맞추어서 정의를 내려본다면 저는 신앙이란 처음부터 끝까지 이해가 되지 않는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것이다. 이해가 되지 않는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것이다. 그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찬송가 310장 1절 가사가 이렇게 시작하죠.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난 알 수 없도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께 선택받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용서와 구원을 선물로 받았다는 거 여러분 이해가 되십니까? 이 쓸데없는 자죠. 나같이 죄 많고 쓸데없는 존재가 어떻게 거룩하고 온전하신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을 수 있겠는가? 용서와 구원을 선물로 받을 수 있는가? 나는 잘 모르겠다. 여러분, 하나님과 우리의 첫 만남부터가 사실은 이해가 되지 않는 것들로 가득 차 있었다는 거 아십니까? 자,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과 더불어 살다 보면 때로는 하나님께 용서와 구원을 선물로 받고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과 더불어 살다 보면 또 때로는 욥처럼 고통과 괴로움의 시간을 보낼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해할 수 없는 아픔이죠.
저는 설교자로서 이 시간 여러분을 향해 간절히 기도하기는, 하나님, 이 새벽에 기도의 자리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경륜 속에서 욥과 같은 큰 고난을 겪고 계시는데, 그러나 주님, 우리 성도님들 부디 이해할 수 없는 고난만으로 그 삶이 그치지 않게 하시고 다시 한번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로 우리 성도님들에게 회복과 치유의 은혜가 나타나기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이 찬송가 310장 2절 가사를 진심으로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난 알 수 없도다. 예. 하나님, 지금 제가 처한 상황 아시죠? 하나님, 저 지금 너무 힘든 거 아시죠? 도대체 왜 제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입니까? 이러한 질문으로 현재 고통 중에 계신 성도님이 계신다면 이제 얼마 안 되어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하나님의 또 다른 차원의 깊고 큰 은혜가 임해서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이런 고백으로 다시 한번 여러분의 삶의 희망이 드리워지기를 소망합니다. 욥기 11장을 보면은 욥의 친구 소발이 나름의 신학적인 해석을 합니다. 네가 고난받는 것은 하나님과 올바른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이다. 어서 빨리 회개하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져라. 이에 대해서 12장의 욥의 논조가 이렇죠. 네가 하는 말은 듣기에는 참 편하고 뭔가 분명하고 명확한데 실제로 전혀 나에게 도움이 되지 않는다. 나에게 위로가 되지 않는다. 결국 나에게 참된 답을 주시는 분도 나를 진정으로 위로하시는 분도 오직 하나님뿐이시다. 이런 논조로 12장 내내 말하고 있습니다. 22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어두운 가운데에서 은밀한 것을 드러내시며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며, 이렇게 욥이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 소발의 해법이 아니라, 인간 소발의 방법에 의해서가 아니라 죽음의 그늘을 광명한 데로 나오게 하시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여러분이 이 새벽에 이와 같이 다시 한번 고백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이 새벽에 내 마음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욥이 그토록 바랬던 하나님의 은혜와 소망을 이 새벽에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 하나님, 하나님과 우리의 만남 처음부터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것이었고, 또 때로는 인생을 살아가는 가운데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고난과 아픔으로 힘겨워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은혜와 축복으로 우리를 불러주셨듯이 우리 힘겨워하는 성도님들에게 다시 한번 이해할 수 없는, 감당할 수 없는 은혜와 축복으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일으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간곡한 기도 제목을 들고 나왔습니다. 인간의 방법과 인간의 방식으로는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만 열쇠가 있습니다. 이 새벽에도 무릎을 꿇고 부르짖습니다. 성령님, 각 사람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셔서 하나님 나라의 희망과 소망으로 우리 성도님들 가슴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충만하게 하시고, 오늘 또 가슴을 펴고 얼굴을 들고 힘찬 발걸음으로 자기의 삶을 노래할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새벽에 부르짖을 때에 코로나를 비롯한 많은 고난과 아픔으로 전 세계 시민들, 이 나라의 국민들 고통받고 힘겨워하는 시간을 보내고 있는데 주님 역사하셔서 하나님의 피조물들에게 자비와 긍휼을 베풀어 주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 광미수 집사님 비롯하여서 육신의 질병으로 고통당하고 있는 지체들이 있는데 하나님 찾아가 주셔서 감당할 수 없는 지혜와 축복과 은혜로 그들의 삶을 다시 한번 일으켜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의 문제를 놓고서도 기도할 때 하나님이 은혜와 자비로 이끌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이 새벽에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